평소처럼 태정이가 마루랑 눈이 마주쳐서 막 배방구를 와랄라 해주고 있었대요. 근데 마루 배에 뭐가 있어서 가만 보니까 혹 같은 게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막 절규하는 소리를 듣고 일하다 말고 나와서 같이 보게 된 상황입니다.
약간, 어, 어, 확실히 좀 튀어나와있네.
어, 얘가 얘가 튀어나와 있어. 어, 얘 병원 가봐야겠는데? 병원 가봐야겠는데?
오늘 제대로 검사를 하러 동물병원에 가는 길입니다. 마루 덕분에 호두도 어, 건강검진 하러 갑니다.
응. 서울대 동물병원에서 잠복고환 수술 했었잖아요. 그 마루에 잠복고환 수술을 해주셨던 서울대 수의사님이 이번에 암검사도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.
진짜. 인연이 이렇게 되네요. <laughs> 보통의 암 검사는 씨티랑 엠알아이 같은 걸로 한다고 하더라고요.
<laughs>
근데 그걸 하면 이제 좀 비용적으로도 아, 맞아.
무엇보다 이게 마취를 해야 돼. 수면 마취를 해야 돼.
마취를 또 해야 돼서
근데 그 수의사님이 이번에 간단히 피검사만으로 암 검사를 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셨대요.
음.
그래서 이게 정식으로 이제 보호자분들한테 공개하기 전에 제가 진짜 부탁드려서 먼저 검사 받으러 갑니다. 마루야, 왜 이렇게 속을 속이니? 아, 내가 너한테 뭘 바랬어?
잔소리한다.
어? 내가 너한테 바란 게 그냥 건강 하나잖아. 그게 정신 안 차려?
잔, 잔다.
너 내가 얘기하는 자?
자, 마루 돈까스 먹으러 가자. <laughs> 돈까스 먹으러 가자니까 올라온 것 같은데. <laughs>
오랜만인데 인사.
어,
<laughs>
응, 아팠어?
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가 시간 붙여놓은 시간 바로 적어놓은 거예요.
너무 대놓고.
대놓고 싫어한다.
아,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?
네네, 그렇게 배 몽우리가.
아, 네. 네. 양성이냐 악성이냐 지방종이냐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자 하는 검사 중에 캔서백 검사는 피검사로 인해서 거기에 대해서 종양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아주 이제 쉬운 방법이라서 보통 이렇게 또 스케일링을 하거나 건강검진할 때. 안녕.
호두 오고 이뻐. 음. 호두.
호두야. 아이고 잘해. 아이고 호두야 여기 봐.
오,
호두야 호두야 여기 봐. 호두. 어.
우와, 아이고 잘하네.
호두야. 오 이뻐라. 캔서백 검사가 일, 이 일 정도 걸리는 건가요?
보통 이제 삼에서 사 일 정도나 공휴일이 끼게 되면 일주일 정도까지 갈 수 있는데, 좀 더 간편하게 또 퀵으로나 더 빠르게 보내지게 되면 또 하루 이틀 안에 검사 결과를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음, 이건 어떤 거예요?
이거는 이제 간신장, 아까 설명드렸던 간신장 검사하는 거고, 이거는 이제 전해질 검사.
음. 네, 이제 피 검사가 끝나서 여기에 담긴 거죠?
이제 이거 자체가 이제 연구소로 가게 될 거고요. 검사를 진행을 하고 결과 자체는 내일 받아볼 수 있게끔.
<laughs>
왜 오셨냐 그랬더니 이제 스타견들 본다고. 보시니까 좀 어때요?
어, 너무 예쁘네요.
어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
근데 사진 찍자는 얘기는 안 하네요.
아까 몰래 찍었습니다.
<laughs>
<laughs>
아, 피를 잘 뽑더라고.
어.
그래도 호두는 처음에 엄청 막 겁내면서 그랬는데 기특하다.
둘 다? 어.
그래도 잘했다. 내일, 내일 검사 결과 들으러 오자. 내일 결과가 나올 예정. 아빠는 걱정돼서 잠 못 자는 중. <laughs>
재밌냐?
별일 없어요.
너는 뭐든 무조건 아빠가 낳게 할 거야. 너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없어. 너의 죽음은 자연사뿐이야.
메리야. 응. <laughs> 메리야, 아프지 마.